아, 진짜. 안녕하세요, 레아입니다. 오늘은요, 야생을 할 건데요. 네, 일단요. 지금 일단 제가 하고 있는데요. 그, 지금 제가 방금 다이아를 방금 캤어요. 석탄도 캤고, 제가 아까 녹화를 하는데요. 녹화를 하고 있는데, 녹화 영상이 안 찍혔나봐요. 그래가지고, 음, 네, 일단 제가 다이아를 좀, 아, 응? 뭐야? 어, 아니겠죠? 응? 다이아가 왜 안 켜지죠? 다이아가 왜 안 켜지지? 응? 지금 다이아 어떻게 된 거예요? 응? 뭐야? 아, 방금 뭐예요? 아, 진짜. 아, 낭비했어, 다이아. 씨, 망했다. 아, 진짜. 아, 맞아. 돌곡을 키면 안 켜지는데. 아니. 아, 망했어요. 응? 또 뭐 산 거야, 내가. 이게 내가 두 개를 만들었지? 어이가 없네요, 진짜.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이건. 네. 네, 지금 제가 어이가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화로 하나 만들고요. 네. 화로 일단 하나 만들고, 화로 일단 만들고요. 철을, 철을 굽고 있어요. 네, 석탄, 연료 아닌 석탄. 하나 필요하죠? 네, 그러면요. 굽고 있겠습니다. 저 망했어. 저 다이 어떻게 아까워서, 씨. 아, 진짜 다이 아깝네. 아니, 진짜 다이아가, 어, 그걸 몰랐을 거예요. 그거 까먹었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건 어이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런 일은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한 건요. 저 어이가 없었어요. 어, 죄송합니다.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진짜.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철곡 일단.
철곡으로요 캐겠습니다. 아, 이래야지 나오는데 진짜. 이래야지 나오거든요, 다이아가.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충격받았어요, 지금. 일단 제가 일단 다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횃불 캐봐야죠. 어이? 뭐야? 석탄 역시 여기는 진짜 좋아요, 근데. 아, 진짜 아까 다이아 나왔는데 어이가 없다, 진짜. 아니, 진짜 그걸 까먹다니 어이가 없네요, 정말. 석탄도 좀 캐야 하나? 진짜 어떻게 다 세상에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지? 아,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 약간. 죄송합니다. 제가 좀 마크를 죄송합니다, 일단. 석탄이 왜 이렇게 많죠, 근데? 음, 약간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석탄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네. 된 것 같아요. 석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삼십이 개 충분합니다. 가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삽으로 그냥 이런 거 이렇게 해주죠. 네. 일단요, 제가요. 응? 철이 있어? 저도 몰랐는데요, 일단. 네, 일단 철을 캐야지 좋죠. 지금 제가 밖에 와가지고 약간 시끄럽긴 한데요. 네. 녹화가 지금 약간 길어지고 있어요. 십 분 정도까지만 녹화를 하고요. 일단 남은 거는요, 이 편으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오 분 남았어요. 한, 네. 빨리 하겠습니다.
저기 이 창고 유리 소량으로 왔다는데
네.
차 주차할
지금 밖에 와가지고 약간 시끄러워요. 양해 부탁드리고, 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네.
일단요, 제가요, 여기까지 해주고요. 네. 뭐야. 어, redstone? 진짜 필요 없죠. 네. Redstone. 진짜 필요 없는 거죠. 마지막 다이아 하나만 나와. 하나만 나왔으면 금! 오, 오늘 운 되게 좋네요. 아까 다이아만 없었으면 진짜. 잠깐만. 네. 그와 같은. 어, 나왔고요, 일단. 광석 같은 거는요, 많이 모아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어? 십이네요? 아, 십으로 들어와서 다이아를 캐려고 하고 있었네요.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어, 철입니다. 철입니다. 네. 일단 철까지만 깨, 캐고요. 녹화를 그만 중단하고 이 편으로. 네. 철 안 해야지. 네. 철 같은 거 많이 캤네요, 이제. 이제 이 편, 다음 이 편에서 계속 방송될 예정이고요. 네. 그만, 뿅.